일본어 능력시험 N2 어휘문제 풀이 두 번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11번 문제. 今日の会議で計画の変更を 가로 열고 つもりだ. つもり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죠. 뭐뭐할 작정. 오늘 회의에서 계획의 변경을 変更가 되겠습니다. 変更, 変更, 계획의 변경을 제안할 작정이다. 그래서 제안하면 提案으로 발음이 납니다. 2번 展開する 전개하다. 展開. 3번 観察 관찰하다. 4번 투표하다. 投票. 자, 투표하다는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투표하다는 우리가 일상생활용어에서도 뭐 많이 선거철 되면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너는 누구에게 투표했어 했을 때 투표는 投票로 소리 발음이 난다. 今日の会議で計画の変更を提案するつもりだ. 오늘 회의에서 계획의 변경을 제안할 작정이다. 12번 문제. 湖の水面を月が静かに 뭐뭐 있다. 湖 하면 호수죠. 호수의 수면을 달이 조용하게 비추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비추다라는 동사를 찾아야 되겠죠. 1번 光る. 光る 하면은 불빛이 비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2번은 감사할 때 2번은 주사할 때 사자인데 전혀 상관이 없고요. 3번 照らす가 있습니다. 조회할 조자예요. 비출 조 해서 照らす가 되겠습니다. 비추다가 되겠습니다. 4번 輝く 하면은 반짝반짝반짝 빛나다라는 뜻입니다. 輝く라는 동사. 여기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照らす 하면 비추다. 湖の水面を月が静かに照らしていた. 1번의 光る는 불빛이 비추다가 있겠지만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문장에는. 그래서 照らす라는 동사를 사용한다. 비추다. 특히 어떠한 불이 비추다라든지 달이 비추다라든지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죠. 13번 문제. 東京から見て名古屋は大阪より 뭐뭐니 ある. 동경으로부터 보면 나고야는 오사카보다 뭐뭐이다. 1번 手頃. 이 手頃라는 단어는 네, 편안한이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手頃 편안. 2번 手前. 手前가 정답입니다. 바로 앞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일본 지도를 보면 뭐 이렇게 길게 있다면 동경이 있고 나고야가 있고 오사카가 있습니다. 동경으로부터 보면은 오사카보다 앞에 있죠. 나고야가. 그래서 手前にある. 3번 手入れ 하면 손질입니다. 손질. 手入れ. 4번 手当 하면 수당이에요. 수당.
그리고 1번 手頃 같은 경우는 회화체에서 우리가 국내에서 사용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둘이 대전을 합니다. 그럴 때 今日は手頃にしてください. 2번은 살살이라는 또 있어요. 살살. 手頃にしてください. 좀 이번 대전에는 살살 좀 해줘 라는 뜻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手頃. 14번 문제. 会社の 뭐뭐 뭐뭐가 決めたことだから従わなければならない. 従う라는 동사 복종하다, 따르다 라는 종자를 쓰죠. 종자를 써서 従う가 되겠습니다. 従わなければならない 의무죠. 뭐뭐 ければならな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회사에 プラン、タイプ、セット、トップ, 톱이죠. 회장, 뭐 사장이 되겠습니다. 회사에 톱이 決めたことだから 정한 것이기 때문에 従わなければならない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15번 문제. ここにあるものは 가로 열고 自由に使って構いませんよ. 뭐뭐 て構わない 하면 뭐뭐 해도 상관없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겠죠. 뭐뭐 해도 상관없다. 여기 있는 물건은 전부 何でも가 되겠죠. 뭐라도, 즉 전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何でも自由に 자유롭게 自由に使って構いませんよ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なんだか 하면 왠지라는 뜻이에요. 오늘은 왠지 기분이 우울한데 なんだか今日はなんか気分がよくありません。なんで 왜라는 뜻이죠. なんでなんで行かない 왜 가지 않아? なんで行きませんか?なんとも 뭐라고 なんとも言えないです。言えませんね. 김상, 다나카상을 어떻게 생각해요? 다나카상 친절해요? 아니면 뭐 어떻게 생각해요? 김상에게 있어서 다나카상. 야, なんとも言えませんね. 딱 부러지게 뭐라고 라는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 딱 부러지게 뭐라고 말할 수 없어요 라는 회화에서 사용합니다. 16번 문제. お金を支払う必要がないこと。支払う 하면 지불하다가 되겠습니다. 支払う.払う라는 동사 자체도 지불하다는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시를 접목했습니다. 그래서 支払う도 지불하다. 必要 필요죠. 必要. 그래서 돈을 지불할 필요가 없는 거 공짜죠. 무료. 정답이죠. 2번이. 1번은 무리. 1번은 무리. 무리. 2번이 무료.
3번이 지혜가 되겠습니다. 지혜. 4번 不足 되겠죠? 不足. 17번 技術や能力がより優れたものになること. 技術 키가 아니라 技術. 자, 이 키는 우리가 한자 읽기 시험에서 자주 나오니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기술이나 능력이 より優れる 뛰어나다예요. 優れる라는 동사는 뛰어나다. 그래서 より優れる 굉장히 뛰어난 ものになること 것이 되는 것. 기술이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것이 되는 것. 1번 유리. 1번은 유리. 2번 우수, 유슈. 자, 여기 우자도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한자 읽기 시험. 3번 지혜. 4번 上達. 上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上達 하면은 아주 능숙함이란 뜻이에요. 능숙함. 그래서 기술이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는 것은 上達する가 됩니다. 日本語が上達する 하면 일본어를 아주 잘하게 된다는 거예요. 능숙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上達가 되겠다. 방금 이 17번에서 제가 16번에서 지혜를 설명을 해드렸는데 16번에서는 振り가 되겠네요. 3번은 지혜가 아니라 振り가 되겠습니다. 18번 문제. 力があって助けてくれそうな様子.助ける 하면은 돕다죠? 구하다예요. 助ける.助ける 하면은 구하다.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다. 助ける 해서 도울 조자죠. 한자는. 力があって 힘이 있어서 助けてくれそうな 도와줄 것 같은 모습, 様子, 상태. 様子 하면은 모습이나 상태 그렇게 해석이 되겠죠. くれそうなそう는 전문과 양태의 문법이 있는데 여기에는 양태가 되겠습니다. 힘이 있어서 도와줄 것 같은 모습. 勇ましい 이형용사로서 용맹스러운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勇ましい 하면 용맹한 이란 뜻입니다. JLPT 시험에는 한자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한자까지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勇ましい. 그래서 용맹한. 1, 2번은 頼もしい. 2번은 단호, 든든한, 예, 든든한. 頼もしい 하면 든든한. 그래서 정답이 되겠죠? 든든한 사람이 힘이 있어서 도와줄 것 같은. 용맹한 거하고는 틀리는 거죠. 용맹한 거하고는. 3번 素晴らしい 훌륭한. 4번 華々しい 이것도 외워두셔야 됩니다. 華々しい는 좋지 않은 뜻으로 사용합니다. 매우 심하다라는 뜻이에요. 매우 심한이란 뜻이에요. 이 형용사예요. 매우 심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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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시 이. 좋지 않은 뜻으로 사용한 포인트는 좋지 않은 뜻으로 사용한다. 매우 심한이라는 이 형용사. 19번 문제. お金がいくらでもいくらであるかを表す数. 동사 효자를 써서 表す가 되겠습니다. 表す. 나타내다. 타동사가 되겠습니다. 나타내다. 나타내다. 現れる가 있습니다. 자동사. 이거는 나타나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동사와 자동사는 해석이 다르게 된다는 뜻이죠. 수는 한자 수는 数로 읽습니다. 数, 数. 그래서 돈이 いくらであるか 얼마인지를 表す数 나타내는 수, 금액이죠. 액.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額, 額. 액은 額. 앞에 금자를 넣으면 金額가 되겠죠. 금액. 2번 税, 세금 나타날 때 税金이죠. 3번 책을 살 때 권자를 써죠. 권. 4번 倍, 몇 배 할 때 何倍. 답은 1번이 되겠다. 금액에서 액을 가지고 돈이 얼마인지를 나타내는 거죠. 20번 문제. 自動車や機械などを操作するために回すもの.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는 操作가 되겠습니다. 操作. 이 작자는 作와 사로 소리가 나는데 이거 여기에서는 소사크가 아니라 操作에서 한자 읽기 시험에 아주 자주 나옵니다. 操作. 우리가 보통 作, 作 이렇게 해석합니다. 작물 하면 作物, 작문 하면은 作文 이렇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操作라고 하는데 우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 반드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回す라는 동사는 돌리다가 되겠죠. 돌리다, 回す. 우리가 가끔씩 참고하는 JLPT에서 문제가 나오는데 또 하나는 回る라는 동사 있죠. 回る. 이건 뭐예요? 이건 뱅글뱅글 돌다예요. 回す하면 돌리다. 그래서 이건 타동사. 이거는 자동사가 되겠습니다. 回る, 回る와 回す. 그리고 방금 JPT 말씀드렸는데 曲がる가 있죠. 曲がる.
마가루는 커브, 카드 이 코너를 돌다가 됩니다. 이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回す는 빙빙 돌다, 돌리다 타동사고 回る는 돌다가 되고 曲がる는 코너를 돌다가 되는 거예요. 해석이 돌다로 해석이 되다 보니까 JLPT 시험에 이 回る를 정답으로 나와야 되는데 曲がる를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어디가 틀렸냐 이러한 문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동차나 기계 등을 조작하기 위하여 回すもの 돌리는 것. 1번 파이프, 2번 ボタン, 3번 ハンドル, 4번 핀. 핸들이죠. 핸들. 그래서 ハンドル라고 한다. 일본은 자동차의 핸들이 ハンドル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도로를 달립니다. 우리 한국은 ハンドル가 왼쪽에 있고 차는 오른쪽으로 가죠. 이 차이점이 일본과 한국의 자동차 문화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간단하게 일본에서 택시를 탈 때 반드시 뒤에 타면은 손으로 열지 않아도 됩니다. 앞에 조종 운전사가 버튼으로 자동적으로 열고 닫게끔 해주기 때문에 일본 가셨을 때는 반드시 손으로 열고 닫지 않아도 된다. ハンドル가 20번 문제는 ハンドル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N2 어휘 문제풀이 두 번째 동영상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